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벽공부 빅균입니다. 자, 좀 늦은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예고했던 것처럼 제 고대가요, 지난 시간까지 고대가요에 대해 살펴봤고, 오늘은 이제 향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대가요에 비해서는 향가가 훨씬 좀 중요하죠. 그래서 그 향가의 기본적인 어떤 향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향가의 주요 작품인 제망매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한번 <laughs> 알아보죠. 늦은 시간이라 빨리빨리 하고 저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보면 제망매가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요. 먼저 이제 요 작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이제 향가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그래서 갈래 십구 채 향가라고 써 있는데, 우선 십구 채는 떼놓고 요 향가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아보면, 이 향가라고 하는 것은 향찰로 쓰여진 노래, 그렇죠? 향찰로 쓰여진 노래를 향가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향가가 이제, 어, 발생된 시기라고 하는 것이 삼국시대 말부터 통일신라 시대를 거쳐가지고 고려 초까지 쓰여졌다고 보는데, 어, 가장 유행했던 시기는 통일신라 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통일신라 시대 때 많이 주로 불러졌던 노래고, 향찰로 쓰여진 노래를 향가라고 한다. 그럼 이 향찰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향찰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음과 뜻을 빌려, 자, 우리말을 표현한 것, 그걸 향찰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뭐 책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여러분 뭐 서동요라든가 뭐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봤을 건데, 어, 한자의 어느 글자, 그러니까 그 어떤 실질적인 의미를 갖는 부분은 한자의 뜻에 해당하는 소리를 빌려 쓰고, 네, 어, 형식적인 부분은 한자의 음에 해당하는 소리를 빌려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표기한 것을 향찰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우리말을 표현한 것을 향찰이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향찰로 쓰여진 노래를 향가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실질적으로 향가를 보면 이게 우리말인지 한자인지 잘 구별이 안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자로 쓰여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자를 우리말 형식으로 바꿔서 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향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사구체 향가, 그 다음에 팔구체 향가, 십구체 향가가 있는데, 사구체는 네 줄로 되어 있는 향가고요. 팔구체는 여덟 줄, 십구체는 열 줄로 되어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구체, 팔구체, 십구체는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줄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이 십구체 향가라고 하는 것이 가장 정제된 형식, 가장 발전된 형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 우리가 좀 공부하는 작품들은 어, 십구체 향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아무래도 가장 길다 보니까 그게 좀 더 문학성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보게 된 이제 제망매가도 이제 십구체 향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십구체 향가의 형식상의 특징이 나와 있어요. 특징에 보시면. 그래서 어, 네구, 네구, 두 줄에 세 개의 의미 단락을 이룬다. 그래서 꼭 네 줄, 네 줄, 두 줄은 아닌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서결의 삼 단계 구성 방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십구체 향가는 열 줄이니까 보통 네 줄, 네 줄, 두 줄 정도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열 줄로 되어 있는 향가다. 그리고 내용 맥락상 기서결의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진다. 그게 이제 기본적인 십구체 향가 형식상의 특징이고, 그 다음에 낙구라고 해서 이 결구를 낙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마지막 이 결구를 낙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낙구의 감탄사라고 하는 것, 즉 아홉 번째 줄 맨 앞에는 항상 감탄사가 들어간다. 아으, 아, 뭐 이런 식의 감탄사가 들어가서 어떤 시상을 집약시킨다든지 시의 내용을 마무리한다든지 그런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낙구에 감탄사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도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구체 향가의 중요한 특징이죠. 그 다음에 낙구의 첫머리의 감탄사는 시조의 종장의 첫 구의 형식적 정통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뒤에 부분에서 작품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서결의 삼 단 구성으로 나눠진다고 얘기했고, 이 결구의 맨 앞에 감탄사가 들어간다고 얘기했는데, 시조에서도 초장, 중장, 종장의 삼 단계 구성 방식으로 되어 있고, 종장의 맨 앞에 부분에 감탄사가 들어간다든가 이제 사, 세 글자, 그렇죠? 세 글자로 마무리 짓는다든가 이런 것이 좀 형식적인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향가라고 하는 것이 후에 시조의 형식에도 영향을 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도 뭐 교과서에 보면 학습 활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 내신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좀 기억을 해 두셔야 하는 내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이제 작품 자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죠. 지금 향가에 대한 얘기, 십구체 향가에 대한 얘기를 대략적으로 했고요. 자, 그러면 제망매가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 아, 아까 말씀 안 드리겠네요. 이 향가라고 하는 것은 주요 작자층이 승려라든가 신라시대의 화랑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 신라라고 하는 국가는 불교를 숭상했던 국가이다 보니까 이 승려라든가 혹은 이 소년단체인 화랑이라고 하는 것은 다 귀족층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상류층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상류층의 문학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망매가라고 하는 글도 월명사라고 하는 승려가 쓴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향가 작품들은 승려들이 많이 썼기 때문에 불교적인 색채들이 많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불교의 색채가 나타나 화랑 뭐 아니면 화랑을 예찬한다든가 아니면은 어떤 불교적인 이치라든가 진리를 예찬한다든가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제망매가라고 하는 이 향가 작품은 월명사라고 하는 승려가 쓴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불교적인 색채를 좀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목이 제망매가인데 제는 제사 지낸다, 추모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누구를? 망매. 이건 망매라고 하는 건 죽은 누이란 뜻이에요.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자, 죽은 누이라고 하는 뜻. 그러니까 죽은 누이를 제사 지내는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누이는 여러분 누나를 뜻할 수도 있고 여동생을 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여동생의 맥락이 더 이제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죽은 여동생을 위해서 제사 지내면서 불렀던 누, 노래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죽은 누이 정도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누이가 여동생도 뜻하고 누나도 뜻하니까. 자, 그럼 어쨌든 그렇고 성격이 애상적이고 추모적이고 서정적이고 종교적이다. 종교는 불교적 성격이겠죠. 추모적인 거는 죽은 사람을 기리는 거니까 요 제사를 지낸다, 추모한다라는 뜻이고, 주제는 죽은 누이의 명복을 빈다. 그러니까 좋은 곳으로 가세요 라고 하는 명복을 비는 내용이고요. 아무래도 비애, 의지의 어조가 나타난다. 이건 슬픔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가 나타나고요. 슬픔도 나타나고요. 태도는 슬픔을 종교적으로 극복하려고 한다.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 슬픔을 종교적으로 이겨나고자 하는 태도가 나타난다. 네, 의의에서 십구채 향가의 대표작이고 뛰어난 비유가 나타난다. 그래서 문학성이 높다고 얘기하죠. 비유적인 측면에 있어서. 그리고 창기파랑가와 함께 표현 기교와 서정성이 가장 뛰어나다. 그래서 교과서에 가장 많이 실려있는 작품이 창기파랑가나 제망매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작품들이 좀 주되게 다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살펴보죠. 자, 이게 옆에 게 이제 향찰로 쓰여진 건데요, 여러분. 딱 보기에는 이게 뭐야 이렇게 그냥 한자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이 글자 안에서는 이제 어떤 한자를 빌려 쓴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한자의 음을 빌려 쓴 부분도 있고 뜻을 빌려 쓴 부분도 있고 한데요. 저도 뭐 이렇게 한자를 잘하는 측면이 아니어서 뭐 이걸 다 분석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국어적인 측면으로서의 문학 작품을 보는 것이지 한자 공부를 하는 건 아니니까 이걸 다 분석할 필요는 없는데, 가끔 학교 시험에서는 어떤 걸 한자를 빌려, 뜻을 빌렸었니, 어떤 걸 음을 빌렸었니, 이런 것들을 훈차냐 음차냐 이런 걸 물어보는 경우가 있으니까 학교 시험을 공부할 때는 선생님이 강조하셨으면 그런 것들을 좀 공부를 해야 합니다. 좀 쓸모 있는 건 아니지만. 자, 아무튼 이거는 뭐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보시고요. 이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생사길은, 자, 삶과 죽음의 길은 이런 뜻이죠. 삶과 죽음의 길은 이에 이샴에 머뭇거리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라고 하는 것은 이승을 말한다고 보면 돼요. 여기라는 뜻이죠. 여기에 있음에 머뭇거리고 혹은 뭐 두려워하고 정도의 뜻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삶과 죽음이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의 세계에서는 죽음만 존재하는, 죽은 자들만 존재하는 건데, 삶의 세계에서는 산자들이 존재하지만 그 안에 또 죽음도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죽은 사람이 또 죽을 수는 없으니까 죽음의 세계는 죽음만 있다. 근데 삶의 세계에는 죽음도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에, 즉 이승에 있음에, 여기에 있음에 머뭇거리고 뭐 두려워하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르고 가나 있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하고 갑니까? 이런 뜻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음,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어, 지우고 이걸 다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지우고, 어, 자, 요, 뭐 요건 됐고요. 여기서 나라고 하는 것은 나는 간다는 말도 못하고 가나 있고 어찌 갑니까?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서 나라고 하는 것은 죽은 누이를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죽은 누이가 아, 나 이제는 가라고 하는 말도 못하고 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간다, 나는 가는다라는 말도 못하고 갔다 했을 때 이거 간다는 누이가 했을 법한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그러한 말도 미처 하지 못하고 갑니까? 이런 뜻이죠. 가나 있고. 그렇죠? 여기서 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쨌든 어, 나는 그러니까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갑니까? 해가지고 여기서 나는 간다라고 하는 것은 주의가 했, 누이, 죽은 누이가 했을 법한 이야기인데 그러한 말도 못하고 갔다라고 하는 거니까 약간은 급작한, 급작스러운, 그렇죠? 갑작스러운 죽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는 기고, 이건 누이의 죽음에 대한 안타까움이 나타나는 거죠. 누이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안타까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에 있음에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르고 어찌 갑니까? 라고 하는 뜻이고요. 여기까지가 죽은 누이의 안타까움, 죽은 누이에 대한 안타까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여기 이제 요 서에 해당하는 부분이 굉장히 문학성이 강하게 나타나는 부분이에요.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여기서 이른 바람, 그쵸? 이에 저에 떨어질 잎처럼, 여기저기 떨어지는 잎처럼 한 가지에서 나고 가는 곳을 모르는구나. 그럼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표현은 이른 바람, 떨어질 잎, 한 가지라고 하는 요 표현인데, 요 세 가지가 다 비유적인 표현, 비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른 바람이라고 하는 건 너무 빨리 불어온 바람이죠. 그러니까 누이의 요절을 뜻해요. 그러니까 이른 죽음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누이가 너무 빨리 죽었다라고 하는 거, 요절. 그리고 여기저기 떨어질 잎처럼, 떨어진 잎처럼, 이건 누이를 말하죠. 죽은 누이. 누이의 죽음을 나타내고요. 한 가지에서, 한 나무 가지에서 자는데 너는 떨어지고 난 안 떨어졌어. 이런 맥락이라 보면 이 한 가지라고 하는 것은 같은 부모를 뜻합니다. 한 부모. 그러니까 어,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것, 요거 잘 기억하셔야 되죠. 이른 바람이라고 하는 것. 자, 요 이른 바람은, <laughs> 아이고, 이게 자꾸 이렇게 되네요. 제가 익숙하지 않습니다. 자, 이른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 누이의 요절을 나타낸다. 떨어질 잎이라고 하는 것은 누이의 죽음을 나타낸다. 죽은 누이를 나타낸다. 한 가지는 같은 부모를 뜻한다. 이 비유적인 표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잘 기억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자, 계속해서 보죠. 자, 한 가지에서 나고 가는 곳을 모르는구나. 죽은 다음에는 어딜로 갔는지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어, 잘 살아있을 때는 알콩달콩 친하게 잘 지냈는데 죽고 나서는 어딜로 갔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어떤 허무함, 그렇죠? 삶에 대한 허무함이라든가 무상감 같은 것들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서에 해당이 되고 누이의 죽음에 대한 허무함이나 무상감. 아, 그렇게 잘 지냈는데 죽고 나서는 어딜로 갔는지도 모르겠네. 아, 참 삶은 허무한 거구나. 죽고 나면 다 사라져 버리는구나. 그래서 그런 허무함과 무상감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용 맥락이 네 줄, 네 줄 해서 기, 서의 두 부분이 지금 나타난 거라 보면 되겠죠. 여기 기, 여기 서 이렇게 나, 나와 있는 거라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 요거 이제 또 지워볼게요, 여러분. 자, 깨끗하게 지우고 이제 마지막 부분, 이 결구에 해당하는 부분, 이게 낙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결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아까 십구 째 향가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낙구의 감탄사인데 이 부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홉 번째 줄 맨 앞에 감탄사가 들어가 있어요. 자, 낙구의 감탄사인데 기능이 한 세 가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거든요. 하나는 시상의 집약, 감정을, 그러니까 뭔가 거기에 뭔가 감정을 응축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감정의 고조, 감정의 고조. 그다음에 시상의 어, 잘못 썼네요. 시상의 마무리, 정리해주는 느낌, 고조를 시켜서 시상의 마무리를 하거나 혹은 시상을 전환시키는 역할을 한다. 뭔가 흐름을 바꾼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일반적인 낙구의 감탄사의 기능이에요. 시상의 집약, 감정의 고조, 감정의 최고조죠. 최고조. 감정의 최고조, 시상이 마무리된다. 그러니까 요런 세 가지가 어떤 낙구의 감탄사가 해준 역할이다. 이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 내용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야 미타찰에서 만나볼라. 요 미타찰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적인 이상세계를 말한다고 보시면 돼요. 깨달음의 세계.
죽고 나서 돌아, 도, 이제 도달하게 될 어떤 이상세계, 뭐 깨달음의 세계, 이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아야 미타찰에서 만나볼라. 여기서 앞에 있는 나는 죽은 누이를 뜻했는데요. 나는 간다, 이렇게 이건 죽은 누이를 나타냈고, 어, 아야 미타찰, 불교적 이상세계에서 만나볼라 했을 때 이거는 화자 자신을 말합니다. 화자가 누구를 해석한 그 뭔가 생략된 내용을 넣어보면 아야 불교적 이상세계 미타찰에서 누이를 만나볼라 정도의 뜻이겠죠. 아야 미타찰에서 누이를 만나볼라 도를 닦으며 기다리겠노라. 자, 이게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 도 닦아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도를 닦으면서 누이를 만날 날까지 기다리겠다, 열심히 도 닦겠다 이건데, 결국 누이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시키고 있다 이거죠. 승화라고 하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좀 더 가치 있는 정서라든가 어떤 가치 있는 것으로 전환시킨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문학적으로는요. 그러니까 누이를 잃은 슬픔이라고 하는 것에서 좌절하거나 괴로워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가치 있는 정서로서 종교적인 어떤 깨달음이라든가 종교적으로 그 슬픔을 이겨나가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결구에 해당하는 중심 내용이 슬픔의 종교적 승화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뭔가 화자의 의지적 태도, 슬픔을 이겨나가고자 하는 의지적 태도, 뭐 이런 것들이 잘 나타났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용 맥락이 이렇게 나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마지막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문학적인 가치는 서에 해당하는 주, 두 번째 부분, 그리고 의미적으로는 마지막 부분이 뭔가 앞에서는 슬픈 정서였는데 뒤에 부분에서는 그걸 이겨고나, 이겨나가고자 하는 의지적 태도가 나타난다는 부분에서 좀 중요성을 갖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부분에서는 현대어의 해석 같은 것들이 나타나 있는데요. 이걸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용 맥락이 기서결의 세 부분, 기서결의 세 부분 나눠지는데, 이거는 시조와의 어떤 관련성에서 시조가 초장, 중장, 종장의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 것과 향가가 기서결 세 부분 나눠지는 게 이런 향가의 형식이 시조에 영향을 줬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 결구의 맨 앞에 감탄사가 들어가는 것이 종장의 맨 앞에 감탄사가 들어가거나 혹은 종장의 맨 앞에 부분은 항상 글자가 세 글자여야 되는 거죠. 요 세 글자라고 맞췄어야 되는 것에 영향을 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식적인 측면, 기서, 결의 세 부분과 낙구의 감탄사와 초장, 중장, 종장의 세 부분과 요 종장의 맨 앞에 감탄사나 세 글자로 맞춰서 써야 되는 부분이 어, 향가와 시조의 형식상의 관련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망매가의 전체적인 내용이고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 여러분. 뭐 별로 봐야 될 것들 별로 없으니까 이런 내용들 정도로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제 좀 중요한 작품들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